오는 10월 개통되는 부산 지하철 3호선에 우리나라에서 처음 만들어진 국산 전동차가 운행됩니다. 이 전동차는 국제 기준을 적용한 불연 내장재를 사용해 지하철 화재에도 대비했습니다. 김인철 기자입니다.
오는 10월 부산 지하철 3호선에 투입될 전동차입니다. 수려한 외관만큼 내실도 탄탄합니다. 국내 로템사가 제작한 이 전동차는 프랑스와 독일 등에 의존하던 핵심 기술인 자동 제어 시스템 등 모든 전장품을 국산화했습니다.
과거에 주로 수입에 의존하던 신호설비, 기타 그 전장 핵심 부품에 대해서 국산화를 이룩하여서 그 의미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동차는 또 기존 전동차에 비해 승객의 편의를 많이 고려했습니다. 전동차의 바닥재와 객실 유리의 두께를 기존 전동차보다 배 가까이 늘려 소음을 크게 줄였습니다. 휠체어와 유모차를 실을 수 있는 다용도 공간도 확보하는 세밀함도 기울였습니다. 이 전동차에는 특히 예기치 못한 화재에 대비해 국제 기준에 맞는 불연 내장재를 사용했습니다. 하부 밀폐형이던 기존 전동차와 달리 의자를 하부 개방형으로 바꾸고 합성수지 밴드 손잡이는 스테인레스 손잡이로 개선시켰습니다.
비상시 승객이 기관사와 차량실과 직접 통화할 수 있는 비상 인터폰을 추가하는 등 해서 안전설비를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전체 80량이 부산 지하철 3호선에 투입될 이 전동차는 다음 달 1일부터 본선 구간에 투입돼 각종 설비에 대한 기술 결함 시험을 거치게 됩니다. YTN 김인철입니다.